고기랑 어? 뭐야? 덜어줬습니다. 이게 뭔 소리야? 공사하고 있어. 어쩔 수 없다. 에이. 청년다방 진짜 오랜만에 먹네. 일단. 음, 야채튀김 맛있다. 고기 불향이 확 난다. 메추리알. 매운맛으로 했거든요. 근데 엄청 안 맵고 딱 맛있게 매운 느낌. 고기랑 양배추. 국물에 볶음밥 해 먹어야 돼. 떡볶이. 음. 와, 매운맛 하기 잘했다. 맞지?
어.
매운맛 하니까 엄청 맛있네.
와, 맵다. 와, 매운데? 계란은 먹어야겠어. 와, 이제 앞으로 무조건 매운맛이다. 와, 매운맛 진짜 맛있다. 원래 볶음밥 만들 때는 국물이 너무 많으면 안 돼. 볶음밥 만들어 오겠습니다. 볶음밥 만들어 왔습니다. 아까 거기서 소스 좀 많이 덜어내고 김가루랑 그냥 참기름 조금 했습니다. 음.
미쳤어?
음. 음, 너무 잘 만든다, 나. 약간 소스에 비벼 먹으면 맛있어요. 아직 안 먹어봤어? 아, 역시 떡볶이 볶음밥이 맛있어.
어, 뭐야?
짜지도 않잖아. 이게 이 소스 양이 있잖아.
음,
중요하다. 이게 얼마나 남겨져 있냐에 따라서 크게 좌우한다고.
음.
복숭아 맛.
와우. 배추찜. 집에 배추가 남아있어서 배추찜 한번 해왔습니다. 오우, 톡 쏜다 야. 맛있다. 와, 고추 맵다. 제가 과연 이 배추찜만 먹었을까요? 배추찜만 먹으면 너무 부족하니까. 이게 만들기 진짜 편한 것 같아. 다음에 고기 넣어서 해야겠다 진짜.
음.
진짜 나 오늘 이것만 먹고 안 먹는다. 어때? 맛있어?
펌펌.
맞지?
응.
고추기름 들어가면 진짜 더 맛있긴 하겠다.
응.
마지막 만두. 음. 간단하게 오늘 열라면, 열라면이랑 이거는 소세지 남은 거 다 갖고 왔습니다.
음. 와, 국물 진짜 맛있다. 와. 두찜 와, 덜어왔습니다. 좀 많아 보이네. 당면이 진짜 많아요. 로제찜닭 매운맛. 저번에 매운맛 진짜 매웠는데 요새 매운 게 땡겨요. 맛있다. 딱 닭다리. 꾸덕꾸덕하다.
음. 두찜 로제가 맛있는 것 같아. 오늘 별로 안 맵다. 많이 안 맵네. 그때 많이 매웠던 걸로 기억했는데. 나 진짜 세졌나 봐. 와, 나 왜 이렇게 안 맵지? 오예, 맛있는 살. 근데 당면 진짜 많이 준다. 덜었는데 조금. 예전에는 저런 서바이벌 프로그램 이런 거 많이 봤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흥미가 없어.
요새 잠을 못 자서 그런 건지 음. 갑자기 잠이 와. 그러니까 막 엄청 심하게 오는 건 아닌데 혈당 스파이크인가? 그거 노브랜드 어묵이고요. 맛있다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매운 어묵꼬치. 음. 아니, 내가 원래 입안에 깨무는 거 있잖아. 진짜로 하루면은 나았거든? 안 낫네. 하, 따갑다. 미치겠다. 주먹밥입니다. 편의점 거. 우리가 청양고추를 넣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맵다. 오, 완전 맛있어 보이는데? 이야. 와, 안에 촉촉하다. 맛은 또 생긴 것만큼은 아니네. 그냥 그렇다. 와, 우동파리 맛있는데? 청양고추.
음, 맛있겠다. 어때? 맛있어?
그 길거리 그런 느낌이다. 길거리에서 먹는 거.
음.